오늘 할 것은 바로 뮤턴트 엔더맨과 워든이 한번 싸움 시켜볼게요. 야, 니네 왜 안 싸워? 오. 오, 오. 야, 잠깐만. 쟤한테 이끌리면 안 되는데. 야, 내가 잡아줄게. 어, 그렇지. 아, 움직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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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. 얘 없애. 거슬리는 애들 없애. 워든아, 싸워라, 제발. 안 싸우면 어카노. 빨리 거슬리는 애들 처리. 야, 왜 얘, 야, 얘랑 싸워야 되는데. 그래, 싸워, 싸워. 뚜까패. 그래. 그래, 잘했어. 얘를 싸워. 오케이, 선빵 때렸고요. 뭐야, 죽은 거야? 야, 죽은 거야? 안 죽었네요. 죽은 건데. 워든과 엔더맨 누가 이길까요? 좋아요는 엔더맨, 구독은 워든. 누가 이길지 승부. 누가 아니죠? 죽은 것 같은데. 야, 구독의 승리였군요. 그러면 안녕.